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암웨이 산타 박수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꿈 이야기 지금 여러분들하고 계속 어, 네 편째 지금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꿈 얘기는 끝도 한도 없어요. 음, 이것만 갖고 뭐 계속 진짜 꿈 같은 얘기만 계속해도 한도 끝도 없이 할 수 있습니다만은, 또 제가 이제 초반에 강의할 때 여러분들한테 대한 꿈에 대한 그런 것들도 많이 또 어, 이야기를 해놓은 부분들도 있기, 해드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참고해서 어, 이렇게 한번 또 보시고요. 뭐 반복되는 것도 있고 중첩되는 것도 있지만은 어, 여러분들한테 어, 꿈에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좀 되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에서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꿈을 어, 꿀 때는 좀 다 같이 꾸는 것도 되게 좋아요. 가족이 만약에 있다면 가족이 꿈 만들기를 한번 해보세요. 어, 꿈 만들기를 할 때 뭐 일단 이제 채, 채, 좀 기본적인 거는 알고 계셔야 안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좀 하고 싶은 거, 음, 하고 싶은 거 이런 거 딱 타이틀을 딱 정해놓고, 야, 너 뭐 하고 싶노? 이렇게 이제 하고 싶은 것도 적고요. 또 되고 싶은 것도 또 적고, 또 갖고 싶은 것도 적고, 또 가보, 가보고 싶은 것도 이렇게 어, 정해놓고, 요, 요거에, 요게 그 기둥, 집으로 말하면 네 기둥이, 네 기둥을 이렇게 이제 딱 적어 놓는 거죠. 이렇게 기둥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딱 틀을 잡아가지고, 그죠? 어, 꿈을 짓는다고 생각하면. 이때 이제 뭐냐면 시간하고 돈하고, 아, 뭐 예를 들어서 아버지, 뭐 우리는 뭐 집이 뭐 지금 뭐 사는 게 이런데 뭐, 뭐 하고 싶고 이거, 이걸 뭐, 저, 뭐 어떻게 다 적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 조건이 뭐냐면 시간도 많고 돈도 많다면, 많다면 뭘 하고 싶고 뭐가 되고 싶고, 어, 뭘 갖고 싶고 어디를 가보고 싶은지를 이걸 한번 이렇게 적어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처지에 사는 거 아닙니다. 착각하면 안 돼요. 지금 처지에 사는 거는 그냥 살아가는 모양이고, 꿈에 뭐 가깝다 이거보다는 <laughs> 그냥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일 년 이 년 살아내는 거예요. 그거 말고 진짜 내가 내, 내 본래의 어떤 그런 바라는 거 있잖아요. 하, 진짜 시간도 많고 돈도 많다면, 음. 그 시간도 많고 돈도 많으면 사람들이 딱 그렇게 얘기해요. 어이구, 그러면 뭐 다 해보고 싶지 뭐 이렇게 다 할 수 있지 않은데 다 하고 싶고 다 되고 싶고 이건 안 돼. 이거는 그 다 할 수는 있다는 건 아는데, 그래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는 뭘 하고 싶은지 이런 게 이런 게 있어야 된다니까. 이런 게 이제 어느 정도 딱 정해지고 나면 뭐예요? 이건 내가 사는 이유가 되는 거죠. 내가 사는 이유. 내가 세상에 왜 사는지, 또 어떻게 살고 싶은지 이런 것들이 이유가 된다니까요. 뭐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유 없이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깨놓고 성공해야 될 이유도 없는데 뭐 어떻게 성공을 하노? 예를 들어서 가야 될 이유도 없는데 어떻게 가며, 해야 될 이유도 없는데 왜 합니까? 이유가 없는데.
그렇잖아요. 세상에는 뭐든지 이유가 있어야 돼요. 이유가. 그걸 영어로 이제 why. 왜 내가 이걸 하지? 왜? 그래서 어린아이는 태어나면 네 십팔 번이 뭡니까? 왜? 왜? 왜 묻는 거예요. 아빠 저거 뭐야? 음, 잠자리야. 왜? 잠자리라 하는데 뭐, 뭐, 왜가 거기서 왜 튀나와요? 뭐, 근데 아는 알 수, 아, 궁, 너무 궁금한 거야. 세상이 왜 그랬는지, 저게 왜 그랬는지, 저게 뭔지가 아니고, 저게 왜 그런지, 그게 뭔지도 아니고, 그게 왜 그랬는지, 왜? 그 왜, 왜, 왜 이렇게 쓸데없이 계속 왜를 외치니까 어른들이 뭐라 그러죠? 야! 크모 다 알아자. 뭘 자꾸 쓸데없이 물어서 알아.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제 계속 성장하면서 그런 걸 몇 번 이제 찐빠라 그러죠. 찐따 막 이렇게 막 쫑고 막 이렇게 꾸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막 듣다 보면 아, 이걸 물으면 안 되는구나. 뭐 궁금한 게 있더라도 이걸 물어보면 아, 아버지 엄마가 또는 때로는 선생님이 상당히 곤란하다 곤란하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아이가 그때부터 뭐냐면 궁금증을 안 가지게 돼요. 그러니까 why가 사라지는 거죠. 왜 그런지에 대한 궁금증이 사라지는 거죠. 이 궁금증이 사라지는 순간부터 왜 살아야 되는지도 같이 사라지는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강의도 똑같잖아요. 우리가 뭐 같이 이거 왜 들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아무, 아무 의미가 없어. 어. 왜? 왜 이걸 해야 되고, 왜 직장을 가야 되고, 왜 가게 문을 열어야 되고, 왜 내가 꿈을 꿔야 되는지 이런 걸 알아야 된다니까. 그러면 이제 이게 이유가 딱 생기게 되면 why가 뭔지를 딱 정확하게 정립을 하면 그 다음 뭐야? how. 어. 방법이 딱 이제 생각이 나는 거야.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아, 저걸 어떻게 하지? 해야 될 이유가 있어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하지가 떠오르는 거지. 해야 될 이유도 없는데 그걸 어떻게 하지? 그걸 바로 떠올라요. 아, 자격증을 하나 따야 되겠는데, 아, 취업을 해야 되겠는데, 그러면 아, 자격증을 따야 되고, 아, 그럼 공부를 해야 되고, 이게 뭐 이유가 있어야 뭘 하는 방법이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꾸 뭐, 뭐 방법 같은 걸 찾아다니지 마세요. 그, 그, 그 별로 안 바람직해. 해야 될 이유가 뭔지를 정확히 정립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성공자들이 늘 이야기하잖아요. 꿈의 정의를 내리라. 네 꿈이 뭔지를 정확하게 저, 정의를 내려보라는 거예요. 내 꿈이 뭘까? 그 내 꿈이 뭐, 뭐, 뭐 되게 뭐 화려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왜 사는지를 좀 정확하게 정의를 내려. 나는, 나는 세상에 태어나서 뭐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정의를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겠습니까? 여기다가 초점을 맞춰라는 거예요. 포커스.
여기다가 다른 데다가 자꾸 이렇게 막 쓸데없는 데 자꾸 살아가면서 신경 쓰지 말고 폭 정의를 초점을 딱 맞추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축구 선수가 축구하는 데만 딱 신경을 써야 되는데 축구도 했다가 야구도 했다가 농구도 했다가 이러면 스타가 안 돼. 어, 진짜 그 어떻게 세계적인 스타가 되겠어요? 한 분야에서 막 진짜 뼈를 묻듯이 막 갈듯이 막 이래 해도 막 살을 다 태워도 지금 될동말동한데 그, 그렇잖아요. 이치가 다방면에서 어, 우식에서는 좀 술집면에서 다 알면 좋겠지만은 어, 다방이든 술집이든 그 여러 면에서 알면 다 좋, 좋을지 몰라도 그렇게 해서는 안 돼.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싶고 자기가 되고 싶고 하고 싶고 이런 게 있으면 여기다 초점을 딱 맞추라는 거예요. 그, 그렇잖아요. 내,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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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싶다. 그래서 여기 딱 맞춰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 세 번째가 뭐겠습니까? 그렇지요. 그 누구에게도 그 누구에게도 어떤 환경에도 꿈을 빼앗기지 말라는 거예요. 빼앗기지 마라. 으, 많이 빼앗기거든요. 너는 안 돼. 넌 못해. 아, 함부로 때려쳐. 막 이러고 있잖아요. 꿈을 빼앗기지 마라. 그들은 절대로 내 인생을 살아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부모도 배우자도 자녀도 내 인생을 살아주지는 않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그래서 남들이, 남이 아니라 뭐 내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꿈을 빼앗는 사람들한테는 그 동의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하는 거예요. 되고 싶은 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렇잖아요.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갖는 거지. 그거 다 가지고 불, 불법으로 하라는 게 아니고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우리가 흔히 말하는 꿈 하면 뭐야? 아따 막 꿈꾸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꿈 같은 얘기하고 앉아있네. 어, 좀 되게 허황됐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꿈은 좀 멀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꿈은 너무 큰 것 같거든요. 그리고 꿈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거든요. 얼마나 사람들이 꿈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고 믿었으면 월드컵 할 때 구호가 뭐였습니까? 그렇죠. 꿈은 이루어진다. 그리고 꿈을 이루었잖아. 사 강까지 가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아, 꿈은 이루어지는구나. 그런데 그 축구 선수들의 꿈은 <laughs> 이루어졌는데 열두 번째 우리 우리 열두 번째 선수 우리들의 꿈이 안 이루어져서 그게 좀 그렇긴 해도 이런 꿈은 이루어진다. 수많은 사람들의 꿈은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왜 그럴까요? 그렇죠. 꿈을 이룬 사람들이니까. 꿈을 이룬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는 꿈은 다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꿈을 못 이룬 사람들은 뭐라 그럴까요? 에이, 이거 뭐, 그 꿈 꾼다고 그거 되는 거 아니야. 꿈이 그렇게 뭐 쉽게 이루어질 것 같으면 뭐 안 꾸는 사람 어디 있겠니 이러는데, 하, 그런 말에 동의하지 마세요. 장사를 잘하고 싶으면 장사 잘하는 집에 사람 말만 들으면 되지. 그 장사하다가 망한 사람 얘기는 뭐하러 듣습니까? 예를 들면 내가 야구를 잘하고 싶으면 야구 잘하는 사람 이야기만 들으면 되지. 그 야구 잘하고 싶은 사람이 농구 코치한테 가고 감독한테 가고 저 야구 잘하고 안 된다니까요. 예를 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고 싶으면 방법은 되게 간단한 거예요. 꿈을 이룬 사람을 한테 이야기를 들으라고. 골프를 잘 치고 싶으면 골프 잘 치는 사람한테 가서 배우라고. 수영도 마찬가지 있어요. 그 세상이 지금은 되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그 사람한테 배우면 돼요. 근데 우리는 왜 안 될까요? 그렇지요. 꿈을 이룬 사람 옆에 가는 것도 힘들고, 가도 그 사람이 내하고 시간을 많이 안 보내주잖아. 왜? 나, 나는 꿈을 안, 못 이룬 사람이고 아무것도 아니겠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늘 뭐라 그러죠? 그럼 내 책이나 읽어봐라. 내, 내가 뭐 해놓은, 그, 뭐, 오디오나 이런 게나 들어봐라 하면서. 어, 안 만나주죠. 옆에서 이래 좀, 좀 가르쳐주면 될 낀데. 그럼 내가 훨씬 잘 배울 낀데. 그거 잘 안 가르쳐준다고. 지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가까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잘 살고 싶으신가요? 그럼 부자 옆에 서세요. 그래서 간단하잖아요. 가난해도 어? 부자의 줄에 서라고. 어? 용꼬랑대기, 용꼬랑대기가 돼도 용꼬랑대기 되고서는 지가 용이잖아요. 근데 뭐 대가리 되고 싶다고 뱀 대가리 되면 그건 뱀이고, 가난한 데서 뭐 좀 잘난 척 해봐야 뭐 그, 그, 그것은 그거고, 어, 좀, 좀 없어도 잘 살고 싶어서 부자 꼬랑대기 옥상에 살아도 그거 살고 있으면 그 용꼬랑대기 뭐 용이라니까요. 그 용, 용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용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가난해도 부자의 줄에 서라는 그런 간단한 공식이 뭐냐면 그런 거예요. 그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스스로가 난 안 돼 막 그런다고 되겠나 그 자꾸 엉뚱한 소리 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 되는 거는 똑같다 친, 손치더라도 말이라도 늘 말이 씨가 되니까 말이라도 늘 뭐 그래 설마 지금 뭐 된다 하니까 한번 뭐 해보는 기지 뭐. 뭐 또 해보고 또 안 되면 알 수 없는 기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 말은 또 그래 하지 말고, 예? 말은 말은 그러면 또 내가 아이고 우리 주인이 또 하다가 말랑가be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말은 절대 내뱉으면 안 돼. 부정적으로. 어. 생각은 다르게 막 이거 이 생각 저 생각 할 수 있는데 말을 절대 내뱉지 말라고. 씨가 되는 것은 생각이 씨가 되는 게 아니고 말이 씨가 되는 거거든요. 그 예를 들면 우리가 살다 보면 하, 이혼하고 싶은데 하, 뭐 저 때려, 직장 때려치고 싶은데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 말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절단 나는 거지. 그 말을 하기 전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laughs> 근데 그걸 말을 딱 내뱉는 순간부터 난리가 난다니까요. 안 좋은 일도 그렇게 난리가 나듯이 좋은 일도 역설적으로 말하면 뭘까요? 그렇죠. 말을 하고 나면 되는 거죠. 맨날 자녀들하고 가족들하고 친구들하고 만나고 하, 만날 때마다 하, 나는 이렇게 살고 싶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하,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면서 맨날 좋은 말을 하고 꿈꾸는 말을 해보세요. 그럼 주위에서요 그, 그렇게 그런 사람으로 인정하고 그런 사람이 되도록 돕는다니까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난다니까요. 이게 무슨 공식이에요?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세요. 이 영상을 권하는 분하고 같이 차도 마셔보고 밥도 마셔보면서 먹어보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살 수 있겠노? 뭐 이런 거 한번 고민해 보세요. 같이 상의해 보세요. 아, 그래갖고 좀 진짜 깨놓고 잘 되면 너무 좋잖아요. 에이, 시간, 시간 낭비는 무슨 낭비입니까? 여러분 뭐 그 시간에 뭐 다른 거 할 것도 없잖아, 깨놓고. 그 뉴스 같은 거 맨날 보면서 뭐 정치판 얘기 맨날 그 들었던 얘기 또 듣고 들었던 얘기 또 듣고 노는 놈 얘기 또 듣고 그거 하면 뭐 그, 그 여러분 됩니까 그게? 어. 여러분이 그들이 되지 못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너무 무관심하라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목숨을 막 목을 내고 그들한테 모든 걸 초점을 맞추지 말아요. 여러분 인생에다가 초점을 좀 맞추시라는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뭐 말인지 알겠죠? 어, 뭐 더 이상 많은 꿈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은 동양적인 그런 뭐 자다가 악몽 꾸고 하는 막 이런 꿈들 말고 정말 많이 나누어주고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살아서 많이 베풀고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세상에 이름을 좀 남기고 막 거창한 이름이 아니라 좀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살다가 뜻깊게 살다 갈까? 그런 거 여러분들 꿈꾸시면서 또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테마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